원주시 문막읍 동화공단에 있는 주식회사 리젠바이오텍 원주 제2공장. 필러와 의료기기 분야의 전문기업입니다. 세포 친화 입자를 세계 최초로 개발하고 첨단 기술을 보유한 글로벌 선도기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 기업에 청년 구직자들이 방문했습니다. 회사 소개를 듣고 생산 현장을 직접 둘러본 뒤 현장 면접까지 이어지는 일정을 소화했습니다.
원주시와 강원도에 계시는 모든 청년들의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 시와 같이 협조하여 일자리를 제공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이번 방문은 원주시 청년 취업 지원 프로그램 찾아가는 청년희망드림버스를 통해 진행됐습니다. 2017년부터 운영되어 온 이 프로그램은 청년 구직자들이 지역 우수기업을 직접 찾아가는 실질적인 현장 중심의 취업 지원 사업입니다.
청년희망드림버스는 구직 청년들과 함께 관내 우수기업을 탐방하고 현장 면접을 통해 취업할 수 있도록 하는 취업 지원 프로그램입니다. 취업을 원하는 청년들에게 관내 우수기업을 홍보하고 취업 연계함으로써 청년 인재들의 지역 정착을 유도하고 기업의 구인난을 해소하기 위해 추진하고 있습니다.
찾아가는 청년희망드림버스 참여 대상은 대학과 특성화고 졸업생 그리고 졸업 예정자를 포함한 39세 이하 청년 구직자들로 구성됩니다. 원주시는 앞으로도 청년들에게 양질의 일자리를 제공하기 위해 유망 중소기업을 적극 발굴하고 연결해 나갈 계획입니다.